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?
안녕하세요. 쑥쑥안숙입니다. 시월 십오일 오색 옷 갈아입고 손짓하며 유혹하는 설악산 주전골 계곡을 갔습니다.
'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. Don't you know?
함께 보실까요?
오색 약수. 식당 많다. 어디로 갈까요? 채미골 가요? 채미골? <laughs> 아, 단풍 들은 거 봐요.
Don't judge me. I just wish you knew.
단풍이 예쁘지? 아유, 예뻐라.
That's just like you. I miss you.
네, 이따가 내려와서 채미골에서 산나물이 맛있는 집에서 밥을 먹는데요. 약수교 단풍이 많이 들었는데요. 오색약수 왔습니다. 이 약수는 십육 세기 무렵 성국사의 한 스님이 발견하였다고 전해져 옵니다. 아, 바람이 아주 너무 많이 불어요. 너무 시원하다 못해 추워요. 용소폭포 선녀탕. 오색약수 편한
I think you're really cool. Yeah, that's what I said.
고래바위교.
You break it, you bought it.
사람이. <laughs> 이야, 여기가 너무 좋다.
I want you.
산도길 같아. 새 석사, 성국사 유명한 절이네요.
I know life ain't always fair. I still feel
양양 오색리 삼 층 석탑. 아, 삼 층 석탑인데 이렇게
need you.
오, 사람이 너무 많아서 막 하늘도 이쁘고 너무 시원하고 좋으네요. 정말 많은 사람들이 나왔습니다. 다 바위에 서서 사진 한 장 찍읍시다.
Wish you good night. Good night.
돌멩이의 삶. 어?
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? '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. Don't you know?
아, 거기가 약수터군요.
왜 이제 와서 먹을 것도 없을 때.
연어가 얼마나 맛있었는데.
Don't judge me. Just wish you knew.
와, 좋다.
That's just
이제 용소폭포 탐방지원이 일 점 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. 선녀들의 목욕탕 선녀탕입니다. 와, 옷같이 맑은 물이 암벽을 곱게 물 다듬어 선녀를 뿌립니다. 선녀들의 목욕탕 선녀탕. 내려가야 되네. 야, 선녀탕이다. 아우, 맑고 깨끗하다.
I think you're really cool. Yeah, that's what I said. You break it, you bought it.
단풍 물들은 거 봐. 와, 멋지다.
Need you. I want you.
여기가 전망대교예요. 전망대교. 네. 야. 와, 여기까지 왔다. 야. 전망대교였습니다. 야. 와. 너무 멋있어. 어우, 여기 좀 봐. 우와. 아, 바람도 시원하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좋아야죠, 내일 모레. 저 모형 좀 봐.
오, 그렇지. 우르르 쓰러질 것도 같지? 용소 폭포 탐방 지원센터가 영 점 오 미터 남았습니다. 많이 왔어요.
삼백 미터네요.
삼백 미터네. 왜 잘못됐나? 용소 출렁다리, 용소 출렁교입니다. 음. 아, 흔들흔들한다.
Did you get ready in the dark or something?
<laughs>
'Cause you look like a beautiful nightmare.
용소 폭포. 여기가 폭포래요.
Don't you know?
저 폭포 찍어야지.
폭포가 작다니까.
아, 별로 안 크네.
일로 더 가야 돼.
<laughs>
Don't judge me. I just wish you knew. That's just life.
주전골 어, 왔는데 여기 저 여기서 신나게 지금 고모집에 장구 조카 왔으니까 길동무 하면 화이팅 하세요. 야, 길동무!
오색 약수터입니다. 아.
I think you're really cool. Yeah, that's what I said.
예?
I didn't break it, you bought it.
철분 맛에다가
<laughs>
네, 다리 살짝 올리세요. 어, 수도 너무 거머리.
아, 옆에 앉아. <laughs> 어.